시월아, 니 또 뭐하노? 응? 애기 또 물고 오는 거야? 응? 시월아. 왜 또 거기 있으려고? 물고 오면 끝까지 물고 와야지. 가다 나와보노. 응? 아이고. 물고 가. 시월이 천천히 물고 가. 시월아, 거기서부터 걸려가. 걸려가도 잘 간다, 이가. 애 그걸 끌고 가면 안 돼. 응, 어서 가. 아재 데려다 줄까? 이제 까실이 혼자 잘 걸어가. 응. 까실아, 엄마하고 저쪽에 할 수 없다. 너 엄마 저 밖에 저 있는 거 좋아하네. 까실 엄마한테 따라가. 까실아, <laughs> 이놈아, 아재 보면 좀 더 겁도 내고 해야지. 시월에서 데려가. 응, 데려가. 응. 얼른 가. 응. 응, 얼른 데리고 가. 사람들 보면 욕심난대. 얼른 가. 오기 전에. 응. 응. 수미 이리 와. 이리 와. 응. 까실이 잘 따라온다. 응. 까실이 아재가 데리고 올까? 응? 아재가 데리고 올까? 냉큼 엄마 따라가야지. 그래야 엄마 안 놓치지. 응? 까실아. 어이쿠. 어이쿠. 시월이 거기 있어. 아재 데리고 온다. 자. 시월이 아재 데리고 왔다. 이리 와. 응. 자, 까실이 데리고 가. 시월이 데리고 가. 아이고, 왜 이래 움직이노? 아직 참고 조금 더 있어야 된다 하니까.
응, 까실이 저 가네. 저놈 또 이제 봐라. 소리 듣고 이리 오잖아. 이제 저리 다니잖아. 저 봐라. 어쩔 거야. 아이고, 시월아, 시월아. 아직 오늘 또 창고 정리하다가 또 그만둬야 되겠네. 응? 그치? 이리 와. 이제 저래 이제 지가 찾아오더니 어쩔 거야, 이제. 응? 봐라, 지가 찾아오잖아, 저기. 어머야. 이제 니 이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, 시월아. 하자고 이제 협상하자. 응? 아유, 이제 협상하자. 저거 이리 창고로 이제 오는데 어쩔 거야? 응? 아이고, 오랜만이네. 요놈들아. 아주 요 참외 심어놓은 건 건드리기 있기, 없기? 없기? 시월아, 창고로 가. 아이고, 요놈들아. 어떻게 밖에 있을 거야, 시월이? 며칠 비는 안 온다는데. 안 잊어버릴 자신 있으면 밖에 있고, 아주 청소 좀 더 해야 돼. 응? 이 뭐 납작 엎드려 있으면 다 가. 응? 네가 저 옮기겠다고 물고 나왔으면 네가 책임을 져야지. 응? 시월이 맞지? 이 뭐 딱 엎드려 가지고 이거 뭐 우짜란 거야. 아루야, 아루. 아루 공격하면 안 돼. 아루 그냥 관심 있어서 좋아하는데 공격하면 되나? 가시라. 이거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커쁘네. 그 지붕 위에 있으면 되는데 왜 내려왔어? 응? 애들 나가려고 해서 안 되겠지, 도저히. 그래, 아주 가지 마라 할 때 가지 말아야지. 괜히 니가 고집 피웠잖아. 응? 어이구, 요놈아. 가자. 응. 이제 피하네? 그래, 피해야지. 사람 보면 피해야지. 응? 시월이 이리 와. 저리 가자. 까실이. 아, 아직 한참 치우고 있는데. 시월이 이리 와. 응. 시월이 여기 있어. 아주 많이 치웠잖아. 아이고.
이리 와. 이제 니끌도 칠 줄 아네? <laughs> 응? 니끌도 칠 줄 알아. 또 이거 또 치우는 거 중단? 니 혹시 내려올까 싶어서 봐라. 아주 이거 썰어놨다, 이거. 그지? 근데 이거 청소하면 이거 또 놀래킨데. 아, 이거 아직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. 하루 이틀만 더 참지. 응? 시월아. 응? 하루 이틀만 더 참지. 응? 가만있어 봐. 애들 저 닭가슴살 먹을란가? 그거 하고 애들 뭐 그거 저 사러 가지고 볼게. 너도 어서 먹어봐. 엄마 같이 먹어요. 하고 먹어봐. 그래, 가시리도 먹어봐. 너가 이걸 벅벅 먹어야 너 엄마가 우리 집에 데리고 가. 먹어봐. 너무 무서워. 아이고, 참. 그나마 그래도 요만큼 치우고 게 천만 다행이다. 시월이 그래 생각 안 해? 아재한테 고맙지? 근데 딱 이틀만 더 참지. 아재 땀 뻘뻘 흘려서 하고 있구만. 먹어야 돼. 먹으면 너 엄마 이제 꼼짝 말아다. 그래. 그거 먹기 시작해가지고 아재 따라 쫄쫄 따라다니면 너 엄마도 이제 사로 먹네. 그래. 그래, 그래. 어이, 가시리 잘한다. 어이구. 어이구, 이빨도 많이 났대. 그래, 꼭꼭 씹어야 돼. 세월아 봐라, 너희 딸 봐라. 잘 먹잖아. 응? 사료도 먹어봐.
아, 다 고노뇨. 잘 먹네. 응? 응. 흘리지 말고. 이거는 흘린 거는 엄마가 먹어. 자, 시작. 너 봐라, 잘 먹는다, 이제. 니도 먹어. 그래, 그걸 빨리 먹어야 엄마 젖을 떼지. 자, 니도. 자. 시월아, 이제 네가 데리고 내려왔으니까 또 옮겨가면 그거는 반칙이야, 그지? 아이고, 참. 시월아, 애도 안 먹어봐라 해라. 니 혼자가 다 먹노. 자, 그러게 먹는 거 연습해봐. 자, 그러게 먹는 거 연습해봐. 어이구, 그러게 먹는다, 야. 어이구, 까실이 축하해. 시월아, 봐라. 너 딸은 이제 밥 먹는다. 확실히 잘 먹는 애가 크네. 시월아, 이제 아직 집에 갈게. 내일 아침에 여기서 보자. 까실이, 엄마하고 여기 잘 있어. 이 먹이통은 치워야. 시월이 다 먹었어. 다 먹어서 먹이통 치운대. 이런 거 있으면 밤에 또 나쁜 놈들 온다.
가시리. <laughs> 이름 없는 니. 잘 자고 내일 보자. 아직 아침 일찍 올게. 인사 안 해? 이놈의 자식들. 어릴 때부터 요거 인사도 안 하고 요거 참말로. 시월아, 요새 애들 밤에 잘 데리고 자. 두놈 잘 자고 내일 보자. 에이구 까불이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응. 제법 잘 올라가요.